여기 제주도 서귀포에도 눈이 펄펄 내리고 있습니다. 좀 전까지만 해도 좀 날씨가 햇빛 조금 보였었는데 지금은 캄캄합니다. 하늘이 캄캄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눈이 계속 내리고 있어요. 도로는 지금 이렇게 아직까지는 많이 쌓이진 않았지만 차들이 지나가서 한라산에는 지금 엄청 눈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바람도 불고요. 내일부터 택배 나갈 걸로 했는데 택배 못 나갈 것 같아요. 이제 기상이 악화돼서 레드향 주문하신 분들은 이제 기상이 풀리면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잠깐 사이에도 눈이 이렇게 쌓이네요.